네, 결혼 얘기가.
근데 뭐 결혼이 다 어그러진 거예요?
네, 날짜까지 잡혔는데.
날짜까지?
네.
누나가 현실적으로 경제적으로 나한테 도움을 줬죠.
네, 카드를 아예 저한테 주고.
신용카드를?
네.
뭐 신용카드 쉽게 안 줬는데. 근데 그 카드 갖다 뭐 했었어요?
아니, 뭐 집에서 컵라면 먹을 거 밖에서 좀 비싼 거 먹고.
아니 비싼 거 먹을 수 있지. 누나가 그러라고 준 거니까. 근데 노는데 유흥비로 썼죠. 유흥과 개인적인 사치와 친구들에 대해서 과시와 품위 유지하는 데 썼다니까? 이해가 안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올해 나이가? 근데 무당을 믿어요?
예.
이유는 뭐예요?
안 풀리니까.
왜 뭐 어디 가서 점 보면 내 상황을 맞추는 것 같고 또 얘기를 들어보면 그 얘기가 또 맞는 것 같고.
네. 네.
응? 약간 좀 미안한 얘기지만 귀가 얇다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
<laughs> 근데 그런 무당님 있을 이유가.
아, 약간 이런 손님들만 오면 참 좋은 고객들인데.
네.
근데 나 물어볼 거 있어. 근데 그 전에 누가 이렇게 결혼할 사람 있지 않았어요?
네, 결혼 얘기가.
근데 뭐 결혼이 다 어그러진 거예요?
네, 날짜까지 잡혔는데.
날짜까지?
네, 일방적으로 좀 헤어지자고 해가지고.
그쪽에서. 내가 봤을 때 뭐 바람나고 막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아유, 그런 헛짓거리는 제가 꼭 잡아야 되는 사람이었어서.
근데 그 사람이랑 나랑 조금 수준 차이가 있었어요.
솔직히 있었습니다.
그러면 사장님은 그때 뭐 일을 안 하실 땐 거야?
네, 좀 취업 준비.
그럼 취업 준비를 하다가 그분을 만난 거예요?
예, 예.
연상이었어요?
내가 봤을 때 인생의 절호의 기회를 놓치신 것 같아, 난.
그래서 이제 붙잡으려고 다시 하는 거죠.
붙잡으려고?
예.
내가 봤을 때 헤어진 지 좀 된 것 같은데?
네.
근데 왜 이제 와서 붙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는 모르고.
헤어지고 나서, 아, 진짜 인생이 영 안 풀리니까 그때는 그래도 좋았거든요. 그래서 좀,
그나마 좀 만날 땐 행복을 했다.
네, 좀.
근데 사장님이 생각하기에 그 우연히 만난 그 귀인인 누나랑 왜 헤어졌다고 생각해요? 본인이 생각하기에?
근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별 통보를 했을 때 난 분명히 그 누나 성격상 얘기를 했을 것 같은데 얘기를 안 했어요. 그냥 정말로 잠수 이별을 탄 거야. 결혼이 파혼까지 됐는데
아니, 잠수는 아닌데 얘기를 하긴 했는데 그냥 그 정도는 사실 괜찮지 않을까. 헤어질 이유라고는 생각은 안 하거든요.
그냥 성격 차이였다.
예.
사장님 봐봐요. 우리 할머니가 그러는데 진짜 귀인을 놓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 사람이 그러니까 집안이 탄탄한 사람으로 느껴져요.
내가
그런 게 맞다면. 응? 그런데 거기에 사람이라는 게 기준점 값은 다 다른데 뭐 이렇게 저속한 표현을 하면 안 되지만 나랑은 너무 결이 맞지 않을 정도로 너무 소중하고 귀한 사람의 자녀분이랑 연을 맺게 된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는 누나가 너무 잘해줘서 너무 좋았지. 응? 그리고 그 누나도 내가 봤을 때 본인을 너무 사랑하고 좋아했을 것 같아. 왜냐면 너무 순수하고 맑기 때문에 자기한테 다가왔던 남자들은 다 목적성이 있었는데 너만큼은 나한테 그런 목적성이 없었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 마음을 주고 진심을 줬을 것 같아요. 누나가 현실적으로 경제적으로 나한테 도움을 줬죠.
네.
그럼 어떻게 줬어요? 뭐 용돈을 준 거예요? 카드를 준 거예요?
카드를 아예 저한테 주고, 네.
신용카드를.
뭐 신용카드 쉽게 안 줬는데. 근데 그 카드 갖다 뭐 했었어요?
아니, 뭐 집에서 컵라면 먹을 거 밖에서 좀 비싼 거 먹고.
아니 비싼 거 먹을 수 있지. 누나가 그러라고 준 거니까. 근데 노는데 유흥비로 썼죠. 근데 누나가 그러라고 그 카드를 준 것 같아요. 근데 사장님 나 물어볼 거 있어. 사장님 무당집에 가서 뭐 한 거 있지?
그
굿을 했어 안 했어?
했어요.
그럼 면목은 뭐 재수굿이 그런 게 아니라 그 사람이랑 뭘 한 거예요?
네.
그럼 뭐 무슨 목적으로?
재회.
재회. 그래서 어떻게 그거 하니까 효과가 있어요?
아니요.
없죠.
<laughs> 하나 돈만 쓰고.
사장님 봐봐.
네.
예를 들어서 내가 사장님 그 사주단자를 여기 지금 적어놨잖아. 내가 이거를 갖다가 당신 맘대로 이 비방도 하고 저 비방도 하고 내 맘대로 이 사주단자를 갖다가 움직였다고 생각해봐. 당신 기분이 좋아요, 나빠요?
좀 나쁘겠죠. 그래도 인스타 이런 거 보니까 만나는 사람도 없고.
응. 아니 없는 걸 떠나서 상대방의 동의 없이 그렇게 함부로 내 사주단자 남의 사주단자를 움직이는 건 안 되는 거잖아. 요즘 같은 시기에 뭐 주민번호만 잘못돼도 개인정보 유출이라고 하는데, 어? 사장님 봐봐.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굿이 잘못됐다 이렇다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그 집 조상에서 당신을 밀어내.
저를.
응.
생각해봐. 뭐 이렇게 말하면 안 되긴 한데 그 집은 집안 내력이 있는 학자 집안인 것 같아. 뭔가 탄탄탄탄한 대로가 있는 것 같아. 근데 거기에 본의 아니게 본인이 꼈어. 낄 자리가 아닌데. 그럼 꼈으면 본분에 맞게끔 충실하게 살면 되는데 주제에 넘는 행동들을 했다니까. 컵라면을 밖에서 사 먹었다가 아니라 당신은 그 카드로 유흥과 개인적인 사치와 친구들에 대해서 과시와 품위 유지하는 데 썼다니까. 이해가 안 돼요?
괴롭긴 했죠.
그죠?
네.
그지? 아빠 엄마가 결혼에 대해서 반대하지 않았어요?
네.
그 반대를 해가지고 그것까지 꺾고 누나의 의견으로 결국 결혼까지 이행을 시키려고 했던 거잖아.
네.
근데 마지막에 파혼을 했던 건 내가 봤을 때 바람이고 뭐고 이런 거 아무것도 없었고 본인 대해서 정 떨어져서야. 근데 인간에서도 그렇게 정이 떨어졌으면 그 집 조상에서는 당신을 얼마나 밀어내겠어요. 결혼이 인간끼리 하는 것 같지만 결국에 조상끼리도 하는 거거든. 인간끼리도 합이 안 맞으면 조상끼리도 합이 안 맞아요. 그런데 그렇게 너를 싫어하는 그 조상을 인연 합의 재회라는 거를 통해서 양가 조상을 하나로 합쳐놨어. 응? 묶어놨다고. 나는 너가 너무 싫은데. 그러고 나서 지금 인생이 더 뒤집혀서 잘 되는 꼬라지가 하나도 없는 거잖아.
그죠?
네.
응?
조상은 이래서 재회나 비방이나 굿은 함부로 하는 게 아니야. 응?
그냥 선생님, 솔직히 선생님 하신 말씀 다 이해되는데 그거라도 안 붙잡으면 좀 너무 안 풀릴 것 같아서.
응.
응. 근데 누나를 안 만나고 안 풀릴 것 같다는 거예요? 누나를 안 만나면 내 인생이?
기댈 데가 없어서 그거
그러면 누나는
그렇게 나를 기대는 남편이 좋을 것 같아? 아니면 혼자서 멋있게 인생을 살아가는 남편이 멋있을 것 같아?
후자죠.
응.
그럼 본인은 뭘로 매력 어필할 거야? 누나, 나는 누나만 좋아. 우리 옛날 그때 좋았잖아. 누나 나 순수해. 다시 정신 차렸어. 그때로 돌아갈게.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거지. 사장님, 운이 좋은 사람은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한테 말 질질 끊어봤자 그 답이 그 답이야. 응? 인연법이 없어. 있으면 나라도 사장님 이렇게 고민이 되니까 우리 한번 만나 다시 잘해보자 얘기하겠지. 근데 인연법이 없어. 아닌 사람은 과거 없이 포기하고, 응? 그리고 조상은 풀어줘. 함부로 묶어놨는데 기분이 좋겠냐고. 알았죠? 누나 포기할 수 있어요?
노력해보겠습니다.
노력? 다시 만나고 싶어?
아, 진짜. <laughs>
네가 이래서 안 되는 거야. 귀가 얇아서. 안 돼, 사장님.
아, 놀래요. <laughs>
나가!